모자가 있나요? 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. 아이 깜짝이야. 모자를 갖고 계신가요? 아니, 음. 세상에 모자가 없는 사람이 대체 어디 있어? 뭘 쓰고 싶은지 몰라. 따라 쓰는 것 말고 내가 좋아쓰는 모자. 가라질받을까 안된다고 할까봐 거기나 쓰지 못한 모자 만드는 사람들이 변하기 위한 모자 말고 내가 쓰고 싶은 나를 위한 모자가 있나요? 사람들의 두 번째 반응 아니 얼마나 대단한 모자를 만드는지 내두 눈으로 똑똑히 봐야겠어. 이어지는 세 번째 반응. 아니, 이게 뭐야? 가게에 모자가 하나도 없잖아! 이 의미 있는 순간이 데 어떻게 같은 모자에 담 어떻게? 기억하고 싶고 기억되고 싶은 내가 다른데 대체 어디 있는구야 원하는 모자가 있나요? 최고의 전문가들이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한번 사람들의 어, 반응 취해보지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어린 녀석한테 우리 전부 다 속아버렸네. 그때 물리 속에 있던 여인이 조심스럽게 나와서 말을 걸었어. 기억을 잃어가는 남편의 파일에 싣기. 여기에 있는 것, 모든 모자가 될수있다는 상상. 그걸 써도 된단 용기. 서로의 모자가 함께 할 자유. <웃음> <야>! <웃음> 사람들의 화는 근데 죽은 할멈의 앞치마도 모자가 될수 있나요? 뭘 쓰고 싶은지 몰라 따라 쓸 필요 없어 짝사랑 그녀에게 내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손가락질 받을까 먼저 안 된다고 하지 마 엄마가 춤을 추 그날에 쓸 모자가 필요해요. 만드는 사람이 편한 거 말고 엄마가 쉴수 있게 깨진 시계를 달아서 시간을 멈추고 싶어요. 네가 쓰고 싶든 너를 위한. 어쩌진 생각 말고 여기에. 자신 모자 나왔습니다. 불러봐 <laughs> 여기에 있는 것 모든 모자가 될수 있단 상상. 수 있어. 사람들의 추억과 희망을 담은 노아의 모자는 금세 입소문이 났고, 노아의 가게는 사람들로 미어터졌어. 주변 노숙자들부터 귀족 자제들, 심지어 올라나 외국인들까지. 왜냐면 그때 세계 최초의 만국 박람회가 런던에서 열렸거든!